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
일곱 시 대구 경북 뉴스입니다.
정부의 새로운 사회적 거리두기 개편안에 따라 대구 경북에서도 다음 달 일 일부터 거리두기 일 단계가 전면 시행됩니다.
경상북도는 모든 시군에서 사적 모임을 허용하기로 했지만 시군별 상황에 따라 실행 방안은 조금씩 다릅니다. 김기현 기자의 보도입니다.
정부의 새로운 사회적 거리두기로 대구 경북도 다음 달 일 일부터 가장 낮은 거리두기 일 단계가 적용됩니다.
새로운 거리두기 체계는 일상회복과 방역의 균형점을 좀 더 나아가게 하는 우리 사회 모두의 성과이자 진전입니다.
경상북도는 사적모임 허용을 기존 열일곱 개 시군에서 스물세 개 모든 시군으로 확대합니다. 또 대규모 집회 인원은 오백 명 미만까지 허용되며 종교시설 집회 참여 제한도 수용 인원의 삼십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로 완화됩니다. 여기에 시군별로 이 주간 자율적으로 단계적 실행 방안을 결정해 시행합니다. 포항과 경주, 경산, 영천시는 사적 모임을 여덟 명까지만 허용하고 안동을 비롯한 열 개 시군은 종교시설 주관 모임과 숙박, 식사를 금지합니다. 성주는 집회 참여 인원을 백 명 미만으로 제한합니다. 경상북도는 사적 모임 증가가 불가피해짐에 따라 방역을 강화하는 한편 도민들의 협조를 당부했습니다.
새로운 사회적 거리가 시행이 되면은 제일 중요한 게 참여, 자율, 그다음에 책임입니다. 우리 도민들께서는 먼저 백신 접종을 꼭 하셔야 된다는 것, 기본적인 방역수칙을 준수해 주시라는 것.
사적 모임 허용 인원을 포함한 대구시의 거리두기 일 단계 실행 방안은 내일 발표됩니다. 케이비에스 뉴스 김기현입니다.